관세음보살. 국내외 유튜브불교대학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현재 우리 불교 사정은 그리 만만치 않습니다. 예, 대단히 어렵습니다. 우리 유튜브 불교대학은 조금이라도 불교 발전에 도움이 될까 싶어서 애를 쓰고 있습니다. 구독 안 하고 계시는 분들은 예, 우리 불교 발전을 위해서라도 꼭 구독 버튼 눌러주시면 큰 힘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웬만하면 좋아요도 눌러주시면 예, 영상 노출이 잘 된다고 하니 협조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오늘 제가 제시하는 한자성어는 유병즉 유료법입니다. 병이 있은즉 치료법이 있다. 예, 병이 있은즉 치료법이 분명히 있습니다. 예, 이 한자성어에 맞게 오늘 본문 주제는 말 그대로 생활법문입니다. 이 병은 합병증이 더 무섭다. 이 병은 합병증이 더 무섭다. 예, 무슨 병인지는 본문 속에서 스스로 찾으시기를 바랍니다. 세계적인 정신적 지도자로서 생불, 살아있는 부처님으로 추앙받는 스님 중에 한 분이 대만의 성자 운자 성운대사입니다. 성운대사는 중국 본토에서 건너가 온갖 고초를 겪으며 지금의 불광산사를 일구어냈습니다. 세계적인 도량으로 성장시키기까지는 주위 사람들의 많은 시기와 질투가 있었습니다. 하지만 스님은 불의와 불교 아닌 것에는 절대 굴하지 않고 올곧게 정법만을 펼쳐 나갔습니다. 저희 불교대학 분원이 있는 뉴욕에도 불광산사의 분원이 크게 자리 잡고 있으며 미국 엘에이에는 정식 대학교가 운영되고 있습니다. 제가 직접 눈으로 확인한 곳들만 말씀드린 겁니다. 전체 본부에 해당하는 대만의 가오슝에 위치한 도량은 그 규모가 어마어마합니다. 저는 이 삼십 년 전에 두 번 견학 공부차 다녀온 적이 있습니다. 그런데 제가 방문했을 당시만 해도 성운대사께서는 건강에 큰 이상이 없어 보였습니다. 그런데 들리는 소식에 의하면 스님께서는 십여 년 전부터 당뇨 때문에 앞을 보지 못하고 붓글씨도 옆의 시자가 종이를 갖다 대면 감을 잡아 쓰신다고 했습니다. 참으로 마음이 아픈 일입니다. 당뇨가 참 무서운 병임에 틀림없습니다.
또 다른 얘기입니다. 제가 잘 아는 한 큰 스님이 계셨는데 이 스님 또한 당뇨로 인해서 오십 대 연세에 하시던 모든 불사를 멈추고 말았습니다. 그러다가 얼마 되지 않아 다른 합병증으로 열반하셨습니다. 당뇨가 참 무서운 병임에 틀림없습니다. 예, 이곳 세계명상센터는 산과 바다를 아우르는 명상센터라 해서 정식 이름은 비유디 산해 세계명상센터입니다. 코로나가 터지기 전의 일입니다. 한 번은 보름마다 열리는 방생법회를 하고 해변 도량에서 철야 기도를 하는 중에 특별한 물을 드리려고 당뇨가 있는 분들을 나오라고 했습니다. 그런데 그 숫자가 모인 전체 신도님들 중의 십 퍼센트나 된 것을 보고 저는 깜짝 놀랐습니다. 그리고 연세도 사십 대부터라는 데 놀랐습니다. 또한 정상 체중인 사람이 당뇨가 있다는 데도 놀랐습니다. 위에서 언급한 특별물은 태세물입니다. 관심 있는 분들은 태세에 대해서 자료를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앞에 화면도 좀 보시기 바랍니다. 지금은 사정이 좋지 않아 전혀 물 공급을 하지 못하는 형편이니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후일을 기약하겠습니다. 육, 칠 년 전에 어떤 당뇨 환자로부터 오죽잎을 달여 먹고 높은 당뇨 수치와 높은 당화혈색소 수치를 다스렸다는 얘기를 듣고 자료를 찾아 확인한 뒤에 많은 오죽을 사다가 큰 법당 뒤에 심었습니다. 예, 지금은 아주 울창해졌습니다. 필요하신 분들은 종무소에 얘기하고 오죽잎을 따가시면 됩니다. 참고로 오죽은 난지 삼, 사 년 지나야 대궁이가 까맣게 됩니다. 그전에는 일반 대나무와 같이 색깔이 푸릅니다. 하지만 오죽잎의 효능은 다 똑같습니다. 예, 오늘 제가 다루고자 하는 주제는 다 아셨겠지만 당뇨 해결입니다. 제가 가끔 여러 병에 대해서 이렇게 다루는 것은 제 나름 인연이 있어서입니다. 무일의료재단이라 하여 제 보포를 달고 병원이 현재 운영되고 있으며 일찍이 한의학에 관심이 있어 출가 전에는 그쪽으로 입학하기도 한 이력이 있습니다. 아무튼 앞으로도 병에 관한 얘기를 가끔 할 생각입니다. 늘 말씀드리듯이 오래 사는 것도 중요하지만 건강하게 오래 살아야 합니다. 그리고 병이 나기 전에 대처하는 것이 중요하고 병이 났으면 이것저것 수단 방법을 따지지 않고 고치는 게 중요합니다. 지금부터는 간단하게나마 당뇨에 도움이 될 만한 것들을 소개하겠습니다.
당뇨에 대한 총정리이니 잘 들으시길 바랍니다. 먼저 당뇨의 초기 증상입니다. 첫째, 체중이 이유 없이 줄어듭니다. 둘째, 금방 피곤해집니다. 셋째, 소변의 양이 많아지고 자주 화장실을 가게 됩니다. 넷째, 피부에 색소가 침착되어 그뭇그뭇해집니다. 다섯째, 입이 마르고 심한 갈증이 발생하며 입냄새가 심합니다. 여섯째, 시력이 자주 흐려집니다. 일곱째, 손발이 마비되는 것 같거나 저리고 뻣뻣합니다. 예, 혹시 이런 증상이 있으면 예, 검사를 해 보시기 바랍니다. 예, 약국에 가도 셀프 당뇨 체크 그런 것들이 나와 있습니다. 그 다음은 당뇨에 좋은 음식입니다. 첫째, 채소류입니다. 특히 시금치, 토마토, 양배추, 브로콜리, 아스파라거스, 컬리플라워 등입니다. 둘째는 미역, 김, 다시마 등 해조류입니다. 셋째는 생수, 대잎차, 녹차, 홍차, 보이차 등입니다. 넷째는 과일, 과육입니다. 아로니아, 오미자, 매실 등입니다. 다섯째는 곡물입니다. 곡물 중에는 팥, 녹두, 현미, 귀리 등입니다. 여섯째는 버섯류입니다. 예, 일곱 번째는 동치미가 좋다 이렇게 나와 있어요. 그 다음 당뇨에 좋은 건강기능식품입니다. 첫째, 아연, 견과류입니다. 둘째는 오메가쓰리입니다. 셋째는 비타민 B와 마그네슘입니다. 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은 당뇨에 좋지 않은 식품입니다. 첫째, 술, 특히 막걸리 좋지 않습니다. 소주, 양주라도 과음은 절대 안 좋습니다. 둘째, 달달한 커피 안 좋습니다. 셋째, 설탕 많이 든 빵, 케이크입니다. 넷째, 떡도 많이 먹으면 안 좋습니다. 다섯째, 감자튀김 등 튀김 음식입니다. 여섯째, 말린 과일입니다. 예, 그 다음은 당뇨에 좋은 것들에 대해서 제가 보는 동의보감을 참고하여 위에서 빠진 부분을 보충하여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 민물조개, 메기, 우렁이입니다. 둘째, 황자개라 해서 닭고기입니다. 셋째, 뽕나무 잎차입니다. 넷째는 인동초, 갈근, 맥문동입니다. 예, 그 외에도 더 있습니다만 생략하겠습니다. 동의보감에는 무려 스물세 가지가 소개되고 있습니다. 예, 마지막으로 당뇨 예방 및 치료에 대해서 일곱 가지를 권해드립니다. 첫째, 유산소 운동입니다. 예, 유산소 운동. 제가 여러 차례 말씀을 드린 바가 있습니다. 절이라도 부지런히 하시면 됩니다. 둘째, 스트레스 받지 않기입니다. 스트레스 받지 않으려면 당연히 불교 공부하고 법문 들어서 마음을 내려놓아야 합니다. 그리고 또 늘 기도 참선하면 됩니다. 스트레스 받지 않으려면 명상이 최고입니다. 세 번째는 음식 절제하기입니다. 가능하면 절에 다니는 불자답게 채식을 많이 하면 좋습니다. 아울러 음식에 대한 탐욕심은 절대 금물입니다. 자기가 최대한 먹을 정도의 한 반쯤 드시면 돼요. 네 번째는 절대 금연하고 과음은 삼가해야 합니다. 다섯째는 과체중, 비만을 방치하면 안 됩니다. 여섯째는 잠을 육, 칠 시간, 여섯 시간에서 일곱 시간 정도 잘 자야 합니다. 이 아주 중요합니다. 결론입니다. 혈당 건강관리는 식이요법, 운동요법, 마음요법. 이 마음요법은 제가 붙였습니다. 식이요법, 운동요법, 마음요법, 이 세 가지를 늘 염두에 두고 스스로 관리하셔야 합니다. 예, 늘 건강하신 불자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예, 공지사항을 말씀드립니다. 오월 이십구일 오후 두 시에 무일선원 큰법당 주불이신 대성자모 관세음보살님 점안식이 있습니다. 오월 이십구일 대중교통수단을 이용하여 오실 분들에게 안내 말씀드립니다. 경주 시내버스 터미널에서 백 번 또는 백일 번 버스를 타고 오십 분 정도 오셔서 나정삼거리 해수탕에서 내리십시오. 기사님에게 꼭 해수탕이라고 말해야 합니다. 해수탕 승강장에 계시면 무일선원 대관음사 소형버스가 태우러 갈 것입니다. 삼십 분 간격으로 운행을 하며 거기서 절까지는 십 분에서 십오 분 소요됩니다. 예, 열 시부터 운행하는데 그 전에 도착하시면 절에 전화를 주시면 됩니다. 만일에 서울, 특히 서울입니다. 서울, 대구, 구미, 청도, 영천, 포항, 팔공산, 경산, 칠곡 쪽에서 오실 분들은 각 도량 종무소로 연락하시어 전용 버스를 타시기 바랍니다. 전용 버스를 이용하실 분들은 빠른 시간 내에 각 도량 종무소로 접수 신청하셔야 합니다. 예, 물론 개인적으로 오실 분들은 주소 쳐서 내비대로 오시면 됩니다. 주차장은 예, 넉넉합니다. 예, 늘 건강하시고 내일 다시 뵙겠습니다. 관세음보살.